피알도사 모바일 마케팅 서비스로 대박이 나고 있는 일산의 명소입니다. 참수땡이 과연 어떤 방법으로 대박을 치고 있는지 바로 비결은 이겁니다. 자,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죠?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죠. 야, 우리 손님들이요 뭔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 우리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여기 문자 이벤트 응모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과연 피알도사 모바일 마케팅 서비스 어떻게 하는 걸까요? 직접 한번 보죠. 자, 일단 휴대폰으로 4545 샵 454번 누르고 참수땡이.
전송
예, 전송. 자, 이렇게 누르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당첨 결과 확인할
한번 그럼 보시죠. 어떤 답이 왔는지. 자, 야, 오늘 당첨이 되셨습니다. 뭡니까?
음료수 한 병.
이야, 그러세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4등 됐어, 언니! 진짜? 어, 4등이 뭐야? 소주! 아! <laughs> 저 오늘 여기 4등 소주 당첨됐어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와.
어우, 이게 자주 오시나 봐요.
네, 여기 음식이 신선해서 너무 맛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예.
문자 이벤트 응모하면은 할인 쿠폰하고 경품이 당첨이 되니까 자주 오게 돼요.
예. 이벤트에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벤트가 당첨이 항상 되니까 즐겁고 재밌고 제가 원하는 소주가 나와서 너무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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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주도 오늘 제가 쏘는 거예요.
진짜요?
네.
이야, 소주를 쏩니다! 무료로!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돌아서 보니까 손님들이 꽉 찼습니다.
네.
비결이 뭡니까?
아, 우리가 이렇게 저기 손님들이 많은 이유는 피알도사의 그 모바일 서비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그 행사를 같이 진행해볼까 하고 진행을 해봤어요.
예. 네.
그랬는데 그 모바일 서비스를 접하면서 손님들의 고객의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하게 되더라고요.
예.
이벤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우리 가게에서 할인 행사가 있을 때 문자를 보내면 손님들이 그거를 보고 또 찾아오시게 되고, 그러면 손님들은 맛있는 음식을 저렴하게 드시면서 또 이벤트도 참여하면서 일거양득으로 일석이조 즐겁게 맛있게 음식을 저렴하게 먹는 거죠.
예. 예? 이야, 그렇군요. 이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바로 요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